오늘은 맛있는 모밀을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중산동에서 이 식사동 가는 큰 대로변에 상당히 또 괜찮은 이 모밀 소바 맛집이 있어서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그남자의 이 모밀소바인데요. 그남자의 모밀소바는 거의 한 30년 가까이 영업 중에 있는 곳인데 좀 지금 자리로 한 작년인가 또 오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차는 주변 빈 곳에 하시면 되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 쉬는 날은 따로 없고요. 일단 그남자의 모밀소바, 이곳은 예전 지금 일산시장 근처에 일산역 앞에서 영업을 시작했다가 중산동, 식사동 이렇게 이전하다가 지금의 자리에 지금 이제 정착을 하였습니다. 좀 메뉴판 보시겠는데요. 좀 메뉴들 좀 판모밀, 냉모밀, 돈가스랑 좀 다양하게 있고, 테이블에 있는 이 태블릿으로 좀 음식 주문하시고 결제까지 다 한 번에 하시면 됩니다. 식당 내부가 굉장히 넓어져서 깜짝 놀랐고요. 추가 반찬은 셀프이고 좀 만두도 포장 판매됩니다. 좀 판모밀 맛있게 드시는 법도 설명되어 있고요. 또 매일같이 만두도 직접 빚어서 음식을 내어주는 되게 오래된 그런 곳입니다. 또 메밀의 효능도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이곳은 또 로봇이 서빙을 하더라고요. 좀 사장님 얼굴을 볼 일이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좀 가족들이 운영하는 것 같고, 일단 기본 세팅이 되었습니다. 좀 기본 세팅 깍두기랑 단무지랑 일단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또 판모밀 이 소스 육수 만드는 것도 나옵니다. 좀 맥주도 주문해서 좀 시원하게 한 잔 마셔줬고, 판모밀 육수도 좀 주전자에 있으니까 좀 부어서 좀 가름 무랑 생와사비, 파랑 취향껏 넣어서 육수 만드시면 됩니다. 육수 직접 만드는데 이 집은 이 판모밀 육수가 정말 끝내주는 그런 곳입니다. 또 그리고 판모밀도 나왔고요. 판모밀은 이 메밀 두 덩어리 그리고 밑에 또 두 덩어리 이렇게 2단으로 나왔습니다. 모밀 상당히 보기 좋은 좀 메밀 함량이 높은 그런 모밀이고요. 일산에서 이 정도 모밀은 또 일산 소바와 비교해도 전혀 좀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곳이고, 어떻게 보면은 좀 가격 대비 가성비도 좋게 느껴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 판모밀 상당히 육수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곳이고요. 좀 이날 같이 간 분이 아주 만족스럽게 판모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판모밀에 이어서 이 만두도 주문하였습니다. 왕만두 반반으로 주문하였고요. 고기만두랑 김치만두 보기 좋게 나왔습니다. 또 이 집 만두도 매일 직접 빚기 때문에 꽤 담백한 그런 만두를 맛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고기 만두부터 한번 맛을 봤습니다. 고기 만두 사이즈 이 크게 벌리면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그런 만두 사이즈고요. 안에 고기랑 내용물들 적당히 들어가 있어서 좀 슴슴하니 담백하게 먹기 좋은 그런 고기 만두입니다.
이어서 또 김치만두도 바로 먹어줬는데요. 김치만두도 고기만두랑 같은 사이즈로 안에 좀 김치 속 재료 적당히 들어가 있고 김치맛 적당히 나면서 꽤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김치만두였습니다. 좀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고기만두와 김치만두를 맛볼 수가 있고요. 저는 냉모밀과 미니가스 이 세트 메뉴를 주문하였습니다. 냉모밀과 미니가스 한 번에 맛볼 수 있어서 한 끼 식사로 꽤 좋은데요. 이 돈까스 같은 경우에도 직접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샐러드랑 함께 돈까스 먹기 좋게끔 나왔습니다. 이 왕 돈까스는 아니지만 이 미니가스 딱 한 덩어리 나왔는데 적당한 이 두툼한 두께와 함께 소스들 좀 뿌려져 있는데 좀 무난하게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돈가스였습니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돈까스 맛이고요. 돈까스 튀김옷은 바삭하고 고기의 씹히는 식감도 좋고 좀 누구나 좋아하고 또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돈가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냉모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모밀, 이 집에 또 판모밀과 더불어서 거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무더운 여름철에 속 시원하게 먹기 좋은 그런 냉모밀입니다. 역시나 이 살얼음 둥둥의 이 육수 보기가 좋고요. 좀 모밀 면발도 꽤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냉모밀, 정말 이가 시릴 정도로 좋았고 확실히 이 모밀의 육수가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밀의 이 면발도 굉장히 좀 부드러우면서도 식감 좋게 먹기 좋은 그런 메밀 면발이고요. 메밀 맛도 씹을수록 좀 고소하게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그런 좀 모밀 면발이기도 했습니다. 꽤 맛있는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는 냉모밀이었고요. 좀 아무래도 이제는 이가 좀 시릴 정도로 좀 차갑게 느껴지는 냉모밀이었고 확실히 여름철 좀 속 시원하고 좀 시원하게 먹기 좋은 그런 음식이란 생각 들었습니다. 좀 판모밀과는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냉모밀이었고요. 이 판모밀에 있는 육수가 아주 차갑게 들어가 있는 냉모밀인데 하여튼 모밀 좋아한다고 하시면은 꼭 한 번쯤 가서 먹어볼 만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일산에서 아주 손꼽히는 그런 그남자의 이 모밀 소바인데요. 좀 대화역에 있는 때때로 소바가 없어졌기 때문에 일산 소바와 더불어서 일산에서 좀 모밀을 가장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두도 상당히 맛있고 좀 만두 전골도 좀 먹으면 좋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 그남자의 모밀 소바 이전한 뒤로 좀 첫 방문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음식들 만족스러웠고 또 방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